You want me to have wanna how it feels to help you cheat. This is not real. 작가 휴게소에 도착해서 라면을 좀 끓여 먹으려고 왔어요. 기숙사 살때 많이 먹던 인도네시아 라면 미고에 여기가 휴게소입니다. 한국 같은 고속도로 휴게소 오는 호주에는 없고, 이렇게 그냥... 되고 쉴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여긴 그래도 휴게소 공간치고는 좀 넓은 편이에요. 완이 갈수 있는 도구도 차에 지금 실려 있지 않는 것 같고 못보다도 지금 여기 핸드폰이 안터집니다. 핸드폰이 안터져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는데 지금 여기 완전히 허벌판 여기 지금 차도 안 지나다니고 지금 이런 상황입니다. 아 이거 다행히 사고가 나기 전에 차, 차를 세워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타이어는 완전히 찢겨져서 형체를 알아볼 수 없게 됐습니다. 저기 멀리 보이는 저 타이어 저기 하나가 저게 여기서 찢겨져 나간 겁니다. 아이 oh,

있으면은 좀 전에 왔던 아저씨가 도와줄 수 있었는데 지금 툴이 없어서 일단 그분은 자기가 가면서 타이어 수리하는 데 연락을 해주겠다라고 일단 가셨고 지금 툴이 없어서 뭘할수 있는 게 없습니다. 어, 타이어가 어떻게 이렇게 될 수가 있지? 이게 지금 찢어져서 타이어가 이렇게 튀어나온 겁니다. 타이어가 찢어져서 이렇게 벗겨져 나와서 차는 저기 있고 타이어는 여기 있습니다. Thank you, God, 꺼내서 교체를 했습니다. 아, 돌발사항이 발생을 했는데 그래도 다행히 해결이 된것 같아서 다행입니다. 자 타이어 교체하고 이제 다시 출발했습니다. <laughs> 형님 한, 한 소감 한마디 <laughs> 아, 이제는 좀 속도를 줄여서 천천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원래는 까지 4시 5시 반이었는데 5시 그 사이 거의 6시로 6시 변경이 된한 시간 반 정도 딜레이가 됐습니다. 어쨌든 그래도 어 정말 황당했는데 다행히 잘 교체를 해서 천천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한 200km 달리고 와서 이제 조그마한 동네를 지나가는데 아직까지도 핸드폰이 안 터지고 있습니다. Sun down and salty cheese. It's time like to get kicked out of the park. 35불, 40불, 50불, 40불, 5불 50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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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 먹으로 지금 앉았습니다 오늘 <laughs> 800키로 오늘 8 0 0 k 로 맞지? 8 0 0 k 로 오면서 한6 0 0 k 로 정도가 핸드폰이 안 터지는 구역이었는데 그 중간에 타이어가 완전히 터져 버려서 중간에 스페어 타이어를 교체를 하고 어 정말 거기는 전화도 안 통하고 뭐 보험을 부를 수도 없고 주변 사람들이 가다가 이제 타이어 터진 거 보고 서서 뭐 도와주려고 해도 해줄 수 있는 게 없어 가서 뭐 보험사 불러줄게 하지만 보험사를 불러도 보험사에서 우리한테 연락할 방법이 없어. 그러니까 연락해도 의미가 없는 거야 그지. 그러니까 응. <laughs> 무조건 자력으로 탈출을 해야 돼. 다행히 이제 우리가 스페어 타이어 교체하는 툴 찾는데 좀 시간이 걸렸지만 어쨌든 자력으로 교체를 하고 탈출을 했습니다. 기억에 남는 거1 번. 도로가 이제 1차선 교행하는 도로인데 진짜 오면서 캥거루 로드킬 당한 거 100마리는 본거 같지. 그렇지. 그 진짜 거짓말이 아니고 한 100마리 정도 중더될 수도 있겠다. 진짜 거의 뭐1한0 뭐... 에디베멧 한, 한 마리씩 있겠지. 진짜. 어. 그리고 로드킬 당한 캥거루를 또 쪼아 먹는 새들, 까마귀들. 그래서 가다가 그 캥거루 시체가 도로 그 바퀴 쪽에 딱 있으면 또 그걸 피해가야 되고 또한 번은 이제 캥거루가 보통 캥거루들이 낮에는 잘안 움직이잖아 그지 차에 뛰어들고 그러지 않지 어, 근데 응. 한 마리가 우리가 가는데 길가에 있었어 그래가지고 오 우리도 속도를 줄이고 이게 차에 뛰어들진 않겠지 하는데 뛰어든 거야 뛰어들었는데 우리 차선을 넘어서 반대쪽에서 오는 엄청 큰 트럭이 있었는데 진짜 엄청 그 영화에 나오는 그런 트럭 그 트럭에 그냥 그대로 밀고 갔어 그래서 진짜 눈앞에서 캥거루가 로드킬 당한 것도 보고 그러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갑자기 이제 우리 타이어가 <웃음> <웃음> 걸레짝이 됐지 <laughs> 처음에 부부부부부부 해서 이거 왜 이러지 왜 이러지 차를 세우고 보니 타이어가 그렇게 돼 있다라 어쨌든 갈아 끼고 걸레짝이 아니야 안 오겠다 네. 그러고 나서 뭐야 타이어가 이렇게 아 타이어 <웃음> <웃음> 그러고 나서 이제 연락도 계속 핸드폰도 안 터지고 또 이제 그 상태에서는 이제 불안하니까 스페어 타이어니까 속도도 많이 못내고 90km로 그냥 계속 정속주행하면서 조심히 다행히 이제 아무 일 없이 도착을 해서 여기 캠프사이트까지 왔습니다 오늘은 800km 조금 장거리였는데 여기가 어디냐면 브로큰 힐 옆에 옆에 실버튼 실버튼이라고 표지판에 보면 오리지널 아웃백 그러니까 진짜 이제 호주의 그 아웃백에 제일 그러니까 제일 뭔가 어. 이게 동해안 쪽에서 이게 개척을 해서 들어갔기 때문에 이제 여기 넘어서 이제 아웃백이 쭉 음. 계속 가는 거지 뉴스에스지나서뭐 로든 테리토리 웨스턴 오스트레일리아 쪽까지 쭉 가는데 아무튼 그러니까 여기 여기가 시드니면 여기 반대쪽 완전 반대쪽까지 그러니까 가로지르는데. 그 중간에, 어떻게 보면, 여기도 아직 초입인 거지, 그지? 어. 그거에 비하면. 여기서 이제, 우리는 지금 열심히 이틀간, 그지, 1,500km를 왔지만, 아직, 이, 진정한 호주의 이 정중앙에 있는 아웃백의 초입인 거지, 실버튼이라는 곳이 그래서 이제 여기서 계속 뚫고 들어가면, 이제 어. 몇 k 로 4,000km? 4,000km 정도 가면, 시즌니 반대쪽에 도착을 하는데, 서해안이, 서해안. 완전 히 이제 다른 나라지, 거기에. 그니까 오늘 이동한 거리가 800km인데 그 중에서 600km가 전화가 안 터진 거야. 그럼 600km 거리면 사실 거의 서울 부산 거의 1.5배 이상인 거지. 거의 그잖아 그렇지? 어, 350km 정도니까 거의 그냥 서울 부산 두번 정도 되는 거리가 전화기가 안 터진 거야. 왜냐하면 그 600km에 넘는 거리에 있는 곳에 사람이 아무도 안 살기 때문에 그 지나가는 동안에 핸드폰도 안 터지고 중간에 뭐 주유소가 곳곳에 있거나 그렇지 않고 가다가 뭐한 100km, 150km 가다 보면은 뭔가 그래도 사람이 모여 사는 한 타운이 나오고 그 타운에 가면은 그래도 뭐 주유소도 있고 한데 또그 주유소 그 타운만 지나고 나면 또 100km, 200km를 가는 동안엔 아무것도 없고 뭐 그런 식이에요 그래서 정말 호주는 땅덩어리가 넓다 정말 상상을 할수 없을 정도로 넓다 그러니까 가는 내내 여기 그냥 360도를 둘러봐도 저 땅끝이 그냥 아무것도 그냥 하늘 끝과 땅끝이 그냥 딱 맞닿아 있는 그 선이 이제 보이는 거지. 그래서 오늘 우리가 한 8시간, 음. 아니, 그러니까 순수 운전시간은 한 9시간 되잖아요. 그지? 9, 우리 아침 7시에 출근해 보실 바를 처 여기 7시쯤, 6시, 6시 반쯤. 근데 이게 11시. 또 시, 아, 맞아, 또 재밌는 게 여기가 <laughs> 시드이랑 시차가 30분이 또시차가나 그지 음. 그거 되게 신기한건데 갑자기 이제 표지판이 보여요 여기서 무슨 센트럴 뭐 어디로부터 30분간 시차가 있다라는 조그마한 표지판이 고속도로 옆에 딱 보이더니 그때는 이제 핸드폰이 안 터지니까 이뭐 시간이 바뀌는지 확인을 못했는데 자동차 시계가 바뀌었지 음. 그지 음. gps 로 받는 자동차 시계가 갑자기 30분이 느려졌어 그래서 실제로는 우리가 스페어 타이어 바꾸면서 1시간 반을 아. 소비를 했는데 여기 시간으로는 1시간 정도만 우리가 계획했던 것보다 늦게 도착하는 음. 그래서 30분을 어떻게 보면 여기서는 이제 버는 그러니까 이게 1시간도 아니고 30분 시차가 나는 거는 10시간 여... 그거 뭐 30분 하고 하면 10시간 정도 맞지. 지 음. 중간에 라면 끓여 먹는 거 30분 그치 아, 그때까지는 분위기 좋았는데 <laughs> 그거 그거 하고 잠깐 <laughs> 쉬고 한거 빼면 어. 뭐 순수 차에 <laughs> 앉아서 9시간 운전했지 9시 운전했지, 9시간 운전했지. 어. 근데 운전이 그렇게 힘들진 않다. 왜냐하면 그냥 진짜 그냥 직진이야. 그냥 그 아까 내비에서도 보면 알겠지만 400뭐몇 k 로 450km 후에 우회전 한다라고 돼 있고 그냥 그 450km 동안 그냥 직진이니까 그냥 무조건 그냥 그 앞만 보고 가는 거야. 앞만 보고 가는데 아까 얘기했지만 캥거루 시체들 로드킬 당한 거 그런 거 이제 잘 피해 가고 그거 외에는 사실 길이 달라지거나 커브도 거의 없고 그냥 직진이기 때문에 크루즈 컨트롤 넣고 그냥 쭉 가면 되고, 근데 물론 이제 그래도 앞을 계속 봐야 되니까. 근데 뭐 심해 운전하는 거랑은 뭐 완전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심해서 어 하나도 없이 예를 들어서 뭐 커플이나 부부가 같이 운전을 한다. 근데 운전에 익숙하지 않은 한 명이 있다고 하더라도 여기서는 잠깐 이렇게 교대해서 그냥 앞만 보고 가는 거에 크게 무리가 없다. 정도의 생각 오늘 하여튼 재밌는 정말 기억에 <laughs> 평생 기억에 남을 경험을 했는데 음. 아, 그래도 사람들이 확실히 여기 왜냐하면 전화가 안 터지니까 타, 타이어가 펑크나면은 이제 이 사람들이 진짜 큰 문제가 생긴다라는 걸이 동네 사람들 이 근처에 사는 사람들 다 알고 있으니까 가다가 우리가 이제 타이어가 펑크 났다라는 걸 인지한 차들은 다 서가지고 뭐라도 도와주려고 하고, 처음 우리한테 그차 섰던 그 아저씨 한 분은 진짜 이거 자키랑 도구들만 있으면 자기가 이제 바꿔주려고 그런 느낌으로 막 했는데 우리가 도구를 못 찾아서 그분은 이제 아, 이게 도구가 없으면 자기가 해줄 수 있는 게 없다라고 갔고 두 번째 그 가족끼리 그 지나가다가 정말 이제 그 우리를 오래 도와주셨던 그분은 이게 분명히 이제 이 도구가 없을 수가 없다. 너네가 못 찾는 거 아마 차 안에 있을 거니까 잘 찾아봐라 라고 해서 진짜 구석구석 다 이렇게 같이 돌아보면서 결국에는 음. 그 아저씨 말처럼 도구가 숨어 있었지. 그래서 도구를 찾아서 다행히 교체를 할수 있었고. 음. 사람들이 다친줄 알지? 음. 조수석 바닥에 있었지. 음. 이게 승용차다니까 일반 승용차 같으면 무조건 트렁크에 있는 건데 아, 어디 숨어 있는지. 그러니까 이런 것도 그차 픽업 그 인스펙션 할때 이제 보통 이런 일잘 없으니까 음. 거기서 굳이 안 알려준 것 같은데. 근데 여기 아웃백. 들어오기 전에는 반드시 스페어 타이어 확인이랑 스페어 타이어에 그 교체를 할때 필요한 툴들이 어디 있는지 한번 정도는 다 확인을 할 필요가 있다. 음. 어. 그리고 뭐 보험사 이런 거는 사실 의미가 없어. 왜냐면 연락을 못 하기 때문에 그냥 무조건 자력으로 교체를 해서 자력 탈출을 해야 된다. 음. 그렇게 생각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안시고 음, 네. 네. 음, 오늘 이제 일찍 자서 내일은 그래도 내일 한 500km 정도라 그랬나? 4 0 조금 높은데 음, 내일은 장기좀 가야 돼. 아, 어, 내일은 키로스가 적은 대신에 조금 길이 안 좋아서 천차원이 이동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아무튼 2일차 우여곡절 끝에 다행히 무사히 잘 도착을 했습니다. <목소리> 내일 또3일차 계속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목소리>